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금요일입니다. 사, 오, 육, 칠, 예, 삼월 칠일 금요일. 벌써 금요일이 됐네요. 사일날 개학을 했으니까 벌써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 마지막 수업이 있는 날이고요. 어, 한 주 동안 개학이 있었고 또 일 학년 신입생, 그러니까 후배님들 몇 분 또 인사를 나눴었고, 어, 그리고 어제는 이제, 어, 일, 이 학년 그 신입생과 또 선배님들, 어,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학생생활부 담당 선생님, 그리고 부장 선생님, 또 각 반 일, 이 학년 담임 선생님 소개가 있었고요. 음, 생활관 새로 입소하신 일, 이 학년 또 전공과, 어, 생활관 새로 입소한 분들 대상으로 또 오후에 생활관 입소 안내가 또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그 행사에 참여하면서 아주 또 작년 바로 오늘, 바로 어제 같은 날 이렇게 했었던 행사 정말 감회가 새롭더군요. 정말 낯설고 뭐 모든 게 이제 모르는 것 투성이었던 작년 일 학년 때를 생각하면 정말 많이 예, 변했죠. 많이 성장하기도 했고, 어, 장애 수용도 더 된 것 같기도 하고요. 최소한 이제 불안한 것은 없으니까 앞으로 뭐 더 그런 시기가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최소한 재학 중에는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뭔가 할 수 있고 또 목표가 있고 그런, 그렇기 때문에 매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coughs> 그리고, 음, 어제, 음, 또 안마 수기 연습을 또 했었습니다. 사회복지사 과목 그 온라인 수강 <coughs> 어느 정도 하고 <coughs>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저녁에는 기숙사 이제 베드가 있는 그 공간이 있거든요. 그곳에 가서 또 룸메이트인 저희 그 일 학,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저희 동기분과 함께 <coughs> 또 안마수기 연습을 또 했었습니다.
어, 유진이 왔네?
네.
유진이 hi hi.
네, 그래서, 어, 어, 좀 잠시 말이 끊길 정도로 문을 좀 크게 닫고 나가시는데, 음, 조금 시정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. 어, 오늘 하루 또 수업이 있고 또 낮에 이제 산책을 학교 주변을 좀 하고 싶고, 그리고 나서, 어, 어, 오후에는 그 일요재활 전공과 동문회 임원진 선배님들 오셔서 또 일 학년 신입생들 그리고 이 학년 학생회 임원진들 또, 음, 독려해 주시는, 응원해 주시는 그런 식사 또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참여하고, 오늘 늦게라도 이제 집에 가서 내일 가족 행사가 있기 때문에 오늘 늦게라도 집에 갈 생각인데 모르겠습니다. 한번 상황을 지켜보고 만약에 오늘 못 간다면 내일 아침 일찍 식사하자마자 또 아침 식사하자마자 또 가야 될 것 같아요. 미사는 아마 내일 가서 토요특전을 분당에서 가지 않을까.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으면 일요일 날, 어, 학교에 와서, 어, 일요일 주일 미사를 삼각지 성당에서, 어, 갈 수도 있겠습니다. 어, 분위기가 뭐 이제 사 일 됐는데 서로 의견들도 있고 이제 맞춰가는 과정, 앞으로 아마 한 일, 이 주 정도는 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음, 내 생각 같지 않죠. 내 몸 같지 않기 때문에 예, 딱 맞는 사람은 없겠죠. 그건 이상한 것이죠, 오히려. 그리고 주관적인 것이죠. 어, 맞다 틀리다 라기보단 분명히 다른 구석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새로운 환경에 새로운 또 집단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어느 정도 초기에는 이해를 하고, 어, 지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또 듭니다. 그것이 또 신중한 것이고, 어, 그게 또 어떤 형태로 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일희일비하지 않고, 어, 중립을 유지하고, 어, 항상 어느 편에 쏠리지 않게 또 사고하고 행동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. 자, 이번 주 마지막 수업이 있는 금요일, 어, 날씨는 뭐 대체로 낮 기온이 영상 한 십 도 정도? 예, 그 정도까지 오를 것 같은데, 예, 그래도 환절기 날씨 유념하시기 바라고요. 오늘 시장 라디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